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라. 지난 시간은 마귀는 계명성이 아니다 그랬는데 오늘 반대쪽으로 마귀는 계명성이다. 그리고 더 이상 연구를 하지 않죠. 그러면 앞에 아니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명성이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를 오늘 우리가 살펴보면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 분명히 계명성이라는 명칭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타락한 후에는 계명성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밝은 별이기 때문에 마귀가 타락한 후에는 하나님의 뜻도 전해주지 않고 밝은 별도 아니기 때문에 계명성이라고 할 수 없다겠죠. 이사야서 십사 장에서 계명성은 십사 장의 계명성은 바벨론 왕이라고 했죠. 이 바벨론 왕을 계명성이라고 했느냐? 계명성은 육정용어다. 육정용어는 반드시 어떤 비밀을 담고 있는데 역사로는 계명성이 맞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계명성이 아니다. 그러므로는 이 계명성을 통하여서 무엇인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을 찾으면 왜 마귀를 계명성이라고 했느냐를 할 수 있죠. 이사야가 이 말씀을 받을 때는 마귀는 계명성이 아니거든요. 계명성이 마귀다 라고 했는데 <laughs> 본문은 그렇지 않죠. 바벨론 왕을 계명성이라고 한 거예요. 또 바벨론 왕을 아침의 아들이라고 한 거예요.
정확하게 마귀를 아침의 아들이라 했던 것도 아니고 계명성을 마귀라고 했던 것이 아니고 느부갓네살을 아침의 아들이다, 계명성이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찾느냐? 우리 다음 왜 마귀를 계명성이라고 했는가를 찾으려면 이 본문에 찾아야죠. 이사야 십사 장을 분해해야 돼. 분해해서 왜 계명성이 마귀가 되느냐. 특히 이제 세 개. 사 절, 십일 절, 십이 절. 십사 장에서 중요한 단어. 첫 번째 사 절은 너는 바벨론 왕이다. 그래서 이제 왕. 십일 절에는 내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다. 성경 연구할 때 중요한 거. 십사 절은 너 아침의 아들. 아들 계명성. 그러니까 요거를 푸는데 요거 똑같이 마귀가 이렇게 풀리면 마귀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에스겔서 이십팔 장은 두로 왕을 말하면서 이 두로 왕을 그룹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아, 두로 왕을 사용해서 마귀의 일도 말한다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이사야서 십사 장에는 그게 없어요. 그룹이란 말이 없어요. 마귀라는 말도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이제 문장에서 찾아야 돼요. 문장에서 왜 그러니까 마귀를 말을 하느냐. 그리고 아, 지금 바벨론 왕이 범죄했는데 마귀도 이와 같이 범죄를 했구나를 말해야지. 우리 밑도 끝도 없이 계명성 누구냐? 마귀다. 마귀가 교만을 취했다. 이렇게 하면 성경 해석은 안 되는 것이죠. 요거는 느부갓네살 거예요. 왕이었고 스올이었고 아침의 아들이었다. 요거는 이제 알겠는데 느부갓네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고 했던 이유, 우리는 항상 성경에서 마귀로 자꾸 찾는 게 아니고 바벨론 느부갓네살은 왜 이렇게 말을 했느냐 이 말이에요. 이 별을 비유로 사용한다. 이 별. 이 별이 무슨 별이라고요? 사람들이 하루에 첫 번째 보는 별.
여기 핵심 뭐예요? 첫 번째 보는 별도 비유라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것 이런 거죠. 근데 이 별이 뭘로 사용한다고 했어요? 별이 일 번은 왕인데 큰 별은 큰 왕. 두 번째로는 천사. 세 번째로는 목사를 말할 때에 별이라고 말했단 말이죠. 세 개. 그럼 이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이 별이라고 했던 거는 이제 역사 천문학자들이고, 별은 별인데 계명성은 첫 번째 별이라고 해요. 계명성. 느부갓네살은 왜 이렇게 붙였느냐라는 것이죠. 당시 느부갓네살은 세상에 가장 큰 왕, 세상에서 가장 큰 왕. 왕은 이 큰 왕이 뭐예요? 큰 별. 계명성이라고만 말하면 이게 맞을 것인데, 요 말은 뭐냐? 너 아침의 아들이라는 말은 성경에서 아들이라고 말할 때 하나가 있죠. 하나님께서 낳은 자라는 뜻이죠. 바벨론 느부갓네살이라는 고백이에요. 다니엘서 보면은 내가 왕되고 내가 이 나라를 세우게 된 것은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느부갓네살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큰 왕으로 태어나게 했는데 이거를 아들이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지금 느부갓네살은 정말 장차 야, 너, 너는 내가 세운 큰 왕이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너 아침에 아들이라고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사람들이 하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보는 별, 무슨 별이에요? 금성. 그러면은 당시 바벨론 시대라고 하죠. 바벨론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하루 눈을 떠가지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뭐가 떠오르겠어요? 왕. 그런 의미예요. 계명성이라고 썼던 것은 사람 첫 번째 보는 볼이 이 계명성이듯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왕 하면은 느부갓네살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용어를 썼던 거예요. 그냥 별이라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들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낳았다라는 것이고 세웠다라는 것이고, 계명성은 모든 사람들이 너를 첫 번째 생각하게 된다. 날마다 생각하게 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것과 마귀와 연결하면 되죠. 사람이 첫 번째 보는 별, 요거. 요 별이 계명성이라고 했죠. 요것이 마귀로 풀어져야 맞는 거예요. 첫 번째 사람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 요로 가야죠. 대표적이니까. 자, 아담과 하와가 원래 창조될 때도 마귀가 있었어요. 창조될 때 마귀가 있었는데 아담과 하와가 눈을 떠가지고 가장 첫 번째 만나는 인격체가 뭐였겠어요? 마귀였어요. 그리고 아침에 아들이에요. 아침에 가장 첫 번째 본, 산의 가장 첫 번째 본은 그 아직 타락하기 전에니까 별이죠. 근데 첫 번째 본 이 말이 이때를 지금 쓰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때 사람들 가장 첫 번째 보고 또 누구와 거의 대화해요. 사람들 별과 아침에 딱 떠 별을 보죠. 별과 대화를 하는 것처럼 아담과 항상 누구와 대화했겠어요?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과 대화한 것이 아니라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 천사는 영적인 기록을 못하는 거죠. 하나님과 대화하고 뱀과 대화가 되는데 그 전에 아담은 영적 세계 언어를 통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마귀와 대화를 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다면 천사와. 그 대화를 제일 쉬운 말로 이렇게 해요. 아침에 아들, 별, 계명성. 그러니까 바벨 느부갓네살에게 붙이는 것보다는 마귀에게 붙이는 게 이해가 더 빨라. 풀어봤더니 이 마귀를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막 계명성을 마귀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앞에는 쉽죠? 왕. 요 바벨론 왕은 일 번은 바벨론 왕은 세상 왕이죠. 세상 가장 큰 왕, 당시 세상 가장 큰 왕을 여기는 또 계명성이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세상에 가장 큰 왕이 누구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이후에 내가 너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 이 세상 임금이, 조그만 나라의 임금이 아니라 지구의 임금이 오겠다.
바벨론 왕이 당시 최고의 왕인 것처럼 그보다 더 큰 왕은 마귀였었단 말이에요. 타락한 마귀. 마귀는 영적으로 세상에 파손 왕 같은 권세를 가졌다겠죠. 또 육적으로는 아담에게서 세상의 모든 걸 받았던 정말 육적인 왕이에요. 그런데 그 세상의 가장 큰 왕을 가장 비유로 표현한 것이 뭐예요? 계명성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계명성으로 말하지만은 우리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사야서를 읽을 때 지금은 아니지만 이거 누굴 말하느냐? 마귀를 말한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무조건 이런 거 배우지도 않고 그냥 어, 듣는 계명성 그냥 마귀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 계명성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죠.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 상태로 쓸 때의 계명성이지 오늘은 계명성이 아니다. 두 번째로는 요건 이제 맞는 것이고, 스올에 들어갈 자. 요거 풀었죠? 마귀는 그럼 스올에 들어갈 자냐? 지금 들어간 자가 아닙니다. 장차 들어갈 자의 예언이. 마귀도 스올로 들어가요. 느부갓네살 죽었을 때 스올로 들어갔을까? 들어가지 않았을까? 왜? 느부갓네살 역사 속에나 느부갓네살이 죽어서 스올에 들어갔다. 또 이 기록이 또 없어요. 그럼 없느냐? 그렇지 않고 그 시대의 사람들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죽으면 스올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했어요. 사울왕이 블레셋 사람과 전쟁을 하다가 너무 다급하니까 신접한 귀신을 불렀죠. 신접한 귀신을 불렀는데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했죠. 사무엘이 어디서 나왔어요? 땅 아래에서, 스올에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국에 가고 다른 사람은 스올에 가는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사람은 죽으면 어디 가느냐? 스올에 내려간다고 생각했단 말이죠. 오늘 우리는 이제 신약시대 스올 오면 지옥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는 역사를 정확히 맞는, 스올이 정확히 맞는 말이에요. 스올에 떨어진다 그랬죠. 그런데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라. 근데 실제는 요거는 기록이 없으니까 안 되지만 풀어보면 안다겠죠.
이 스올이 어디라겠어요? 여기는 스올이라, 이게 일 번. 연결해서 이 스올을 뒤에 뭐랬어요? 구덩이, 맨 밑에. 구덩이. 다른 말로 흑암이다. 여기는 어디 있는 거예요? 어, 천국과 우주 사이에. 우리보다 이사야서 같으나 이사야서는 이제 성령 충만한 상태 지금 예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혜가 높은 거예요. 지금 우리 시대 와도 사람들 뭐냐, 땅속에 묻힌다고 말한단 말이죠. 이 땅속으로 우리는 지옥이라고 해요. 근데 이사야서가 이 말은 이 청년 장년의 수준입니다. 이때 거를 가르쳐 준 거예요. 여기가 사람이 죽으면 어디 가느냐, 여기 가르쳐 줬던 거예요. 근데 지금도 이걸 안 가르쳐 줘. 엉터리 지금 불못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닙니다. 모든 죽은 사람은 여기 들어가요. 마귀에 대해서는 스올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불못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죽을 때는 이때는 불못이 없었죠. 없었기 때문에 최고의 밑에를 여기라고 말해요. 그러나 마귀 때는 결론이 불못이니까 이 불못에 들어간다는 말과 이 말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으로 전혀 달라요. 다르지만 마귀가 불못이라는 것은 결론을 말하니까 사람이 죽으면 결론은 이 무저갱, 스올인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에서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어떤 때는 이게 동격 같은 전 다른 거예요. 요걸 잘 달라. 그런데 왜 마귀는 불못이라고 썼고 바벨론은 구덩이, 스올이라고 썼느냐를 설명을 잘 해줘야 돼. 왜? 아직은 불못이 없고 사람들이 전부 여기 가기 때문에 스올이라고 해야 돼. 만약 마귀 이 말을 한 후에 썼다면 지금 이사야가 어디에 던져야 돼요? 불못에 던져야 돼. 근데 이 당시는 없었기 때문에, 또 바벨론 당시에도 불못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마귀는 등장하면서 마귀의 심판 때는 이미 불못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못에 들어갔다고 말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계명성의 뜻 속에 마귀가 정말 들어가 있느냐, 세 개는 이제 찾았죠. 이사야가 오늘 신약 시대에 이 예언을 똑같이 하고 있다면 바벨론 왕 하지 않고 마귀라고 씁니다.
왜? 그 심판의 대상이 마귀니까. 그러나 구약 시대는 마귀의 심판은 없어요. 구약 속에서는 마귀는 여전히 공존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공존하기 때문에 마귀의 멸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사야가 오늘 시대에 왔을 때는 마지막 하나님 심판의 최고의 왕은 마귀니까 마귀라고 써요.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는 여기서 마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계명성은 뭐냐? 계명성. 이사야서 십사 장에 말하는 것은 사실 바벨론 느부갓네살보다는 마귀가 더 맞아요. 타락하기 전에 마귀. 계명. 우리말로 계시, 보여준다, 알게 한다. 뭐를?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계자를 쓰는 것은 옛날에 이 천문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 별을 연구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신이 뜻을 전해준다고 합니다. 신본주의 시대니까 그 시대에 이 별이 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사람, 어떤 것, 천사 이렇게 말할 때 이걸 계자를 써요. 그러니까 이 별은 뭐예요? 여기 세상까지 맞아요. 이 별이 뭐냐? 별이 그냥 떠 있는 것이 아니라 반짝반짝하죠. 이 반짝반짝하는 거 모르서 보내는 것처럼 신의 뜻을 또 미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래서 계자를 쓴 거예요. 별의 계를 쓰는 것이 아니라 신의 뜻을 전하는 거, 별 할 때 계자를 썼단 말이에요. 명은 밝음, 밝음을 보여주는 거. 그러니까 밝음을 보여주는 건 뭐예요? 요게 빛이죠? 빛이 뭐예요? 선. 요거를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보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그러니까 천사는 뭐냐? 요거요. 하나님의 선한 뜻을 보여주는 것인데 별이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비유를 하겠죠. 이와 같이 누군가가. 그렇죠? 이 누군가가 누가 있었냐면은 처음에는 이게 이스라엘 백성 여기 사울이었었잖아요. 사울인데 안 보여주니까 없애버렸죠.
그 다음에 지금 본문에 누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인데, 느부갓네살을 세울 때 이걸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삼 장에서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에 굴복하라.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나지 않음이 없나니. 사람들이 악해서 독재를 하지 원래 하나님께서 세울 때는 하나의 뜻을 행할 수도, 그게 왕권, 이스라엘 왕권. 이스라엘 왕은 자기 몫을 뜻을 행하는 거다. 하나님의 뜻을 저들에게 행실로 보여주기 위해서 세운 것이 왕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뭘로 쓰? 이 명, 밝을 명으로 쓰는 거예요. 보여준다. 성은 뭐였어요? 요거? 요게 별이에요, 요게. 여기도 별이 아니, 계명은 별이 아닙니다. 이 성의 별이에요. 별성, 빛나는 별. 이 별이 계명을 보여주는 별이다. 하나님의 뜻도 전하고 이 천사가 하나님 대신 사람을 도와주는 거죠. 원 타락하기 전에 마귀는 사람을 돕는 대표자예요. 그러니까 가장 잘 도울 수 있는 사람, 하나님 뜻을 가장 잘 전하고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이 마귀 타락하기 전이었던, 그래서 그를 계명성이라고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때를 마귀를 찾아내고 이 임무, 이 은혜, 은혜 되었죠. 이 은혜를 받은 걸 해놓고 뒤에는 이제 계명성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그러나 우리가 계명성을 찾으니까 요거를 누가 했다고요? 천사가. 근데 요걸 이제 요거는 마귀는 타락에 가버렸기 때문에 기록이 없죠. 그러나 요거를 보여준 천사. 누가복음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천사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여기 이제 천사가 보여주는 것이고, 이사야 시대 천문학자들 누가 보여준다고? 별이. 별을 통하여서 보여주는데, 그것도 이제 일반 생각이고 진짜는 여기 있죠. 또 예수님 태어날 때 목자리 보라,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준다라는 것이죠. 이걸 찾아보면은 이 느부갓네살이 말했던 것보다는 마귀가 말이 더 많아요. 타락하기 전에. 그래서 마귀를 계명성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항상 지금은 이거를 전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뜻을 합쳐보면 마귀라는 말이 없고 천사라는 말이 없지만 지금 이사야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이스라엘 시대에 세상의 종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핵심 포커스예요. 이 대상이 누구냐? 바벨론 왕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바벨론 왕이 때문에 세상 끝의 왕이에요. 누가 처음에 이 계명성을 마귀라고 주장했느냐 모르겠지만 그 시대의 역사를 하면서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연구한 쪽에서 마귀라고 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 이 종말의 시대니까 종말의 마지막 왕이 누구냐? 마귀다. 이런 의미에서 마귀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뒤를 못 가르쳐 준 거죠. 지금은 계명성이 아니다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 이 좋은 사명을 맡겼는데 이 마귀가 자기의 직무를 충실하지 못한 것이죠. 그게 죄예요. 그럼 이 오늘날의 계명성은 누구냐? 일 번은 마귀입니다. 이 번은 바벨론 왕. 역사로 삼 번은 마귀를 지금 기록하면서 누굴 지금 말하냐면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건 좀 깊은 거. 지금 바벨론 왕을 멸망을 말하는데 지금 이사야서는 두 가지 멸망을 말해요. 하나는 유다 멸망을 선언해요. 또 하나는 세상 멸망을 설명하죠. 그러니까 너희를 왜 내가 버리느냐, 망하게 하느냐, 거기 찾아야 되고요. 역사. 네 번째로는 오늘 나. 여기에 설교지. 우리 설교는 요거는 역사고 요거는 풀이지만은 요거는 설교예요. 나로 바꿔야 돼요. 계명성인데 이거를 저는 제자 내가 내 가르친 모든 것을 분부한 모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또 너희 행실을 통하여 사랑으로 보여주라를 풀면 딱 이렇게 나와. 오늘 우리로 풀면. 그래서 여기 마지막 설교를 할 때는 계명성이 누구냐? 나로 풀어줘야 돼. 난데 내 사명 이런데 이 사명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지옥 보낸다 이 말이에요. 그게 설교입니다. 그러나 해석에서는 느부갓네살의 이 사명을 잃어버려서 스올로 보내고 마귀가 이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불못에 들어간다. 그래서 본문은 하나인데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 해석이. 오늘은 왜 계명성이라고 하느냐고 이제 요, 요 풀어보는 거는 다음 주에. 성경 공부나 이런 것은 성경 공부 끝나면 안 되죠. 오늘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나와 이제 접목해서 해석을 해줘야 돼요.